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 위의 감성을 노래하며 진심을 담아내는 가수 진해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의 특별한 보이스와 진솔한 매력은 팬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해성, 감성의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2012년 데뷔 이후 진해성은 한결같은 노력과 열정으로 대중의 마음을 끌어왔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삶의 애환과 사랑, 기쁨을 담아내어 듣는 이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따뜻하고 때로는 애절한 감정까지 섬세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력 덕분에 그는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연령층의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길을 열고 있습니다. 부모님께 드린 50억 원의 선물, 화제가 되다. 최근 진해성은 부모님의 결혼 30주년을 기념하여 서울 강남에 위치한 약 50억 원 상당의 고급 주택을 선물하며 또 한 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 희생하신 것에 비하면 이 선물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며 부모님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이 집은 최신 인테리어와 첨단 시설을 갖춰 부모님께 편안한 삶을 제공하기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진해성의 효심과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금 확인하게 했습니다. 충격적인 월 수입과 출연료, 그의 성공을 증명하다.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진해성의 월 수입은 약 9억 5천만 원, 방송 및 행사 출연료는 회당 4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이 아닌 그의 탁월한 경제적 감각과 성실한 태도를 입증하는 수치입니다. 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도 뛰어난 안목을 보여주며 최대 약 200억 원의 자산을 보유한 성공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새로운 노래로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다. 진해성은 다가오는 1월 팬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신곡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는 이번 곡에 자신의 진심을 담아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팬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랑에 항상 감사합니다. 이번 곡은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 같은 곡입니다. 그의 이 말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교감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 그리고 밝은 미래. 진해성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을 통해 전 세계의 관객들과 소통하며 그의 감성을 전할 계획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완벽함을 추구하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이 만들어낸 성공은 운이 아닌 실력과 진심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진해성, 그의 이름은 음악 역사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음악을 사랑하고 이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그의 진솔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감동적인 무대와 작품을 선보이며 그의 이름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 알려질 것입니다. 독자 여러분, 진해성의 음악 여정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